무섭고 떨릴 때는 call me baby. 요즘은 너 때문에 행복해. She's a lovely girl and she's my best friend.
날씨가 너무 좋다. 왔어요. 짱떡볶이. 짱. 떡볶이.
일요일 쉽니다.
짱. 떡볶이.
깨알이라고.
아, 맞네. <laughs> 오징어 2개.
어, 김말이도 있네? 너 김말이 안 먹어?
어,
아, 이게 김밥인가?
김밥인 것 같지?
아,
김밥 2개, 오징어 2개, 고추 2개.
좋아. 아, 고구마는?
아, 맞아. 고구마.
어, 1, 2, 3, 4, 5, 6, 6개.
고구마도 먹어.
고구마 한 개 더.
이거 식혜. 식혜 먼저 먹어야지.
막 자전거 빌려주고, 스쿠터 빌려주고.
응. 아.
진짜. 근데 난 너무 좋았어. 그래서 그 홍마오청, 아까 홍마오청이다. 그 대학교 이름.
음. 음.
<laughs> 약간 숭하게 생겼어.
대박.
<laughs> 있어봐. 색깔 대비봐.
어, 너네 출연이야.
이런 건 좋은 콘텐츠지.
나는 만약에 딸 낳으면 이름 윤슬로 지을 거야.
어, 갑자기?
왜? 윤슬이라는 단어가 너무 예쁘지 않아?
그러니까 사극에 나올 법한
남편 성이 윤이면 어떡해?
윤윤술.
그럼 외자로 짓는 거지.
슬아.
슬. 와, 이거 예쁘다.
이거 뭐야?
짜란.
이거 예쁘다.
먹었던 세트네.
38,000원이라고?
조금 비싸네. <laughs> 비싸네.
핸드메이드였어.
와, 이거 이렇게.
아, 이게 예쁘다.
이거 약간 우리 할머니 집에 있는 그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자개장.
아무런 의미 없이 서로가 남아있길 바라는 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아. Cause you're my love.
존중해주자.
그곳에 나만 있으니까.
야, 기억하는 게 중요한 거야.
이거 이 바다와 커피와 문양과
야, 여기 너무 예쁜데? <laughs> 너무 기뻐하고 있어. 사실 그냥 욕심이 없어. 아, 너무 좋아.
아, 커피 맛있다.
근데 그게 내가 이걸 사고 나서 그 어떤 유명한 유튜버가 이거 약간 광고를 한 거야. 그래서
나
이렇게 될 수 있어.
I wanna love, I wanna love. 사랑해줘, yeah, 나 위해 웃어줘, yeah. There is no love, 난 무엇보다 작게. I wanna love, I wanna love.
Gotcha. 이제 영도대교인가? 응. 잘 피해주네. 아, 지글지글 할 때 찍어야 되는데.
응.
머리 맛있나요?
<laughs>
<laughs> 왜 불나는데? 우리의 곱창.
살려주세요.
아, 너무 웃겨.
안 꺼지네?
괜찮은 걸까?
길 가던 분이 웃고 지나갔어.
지글지글이다.
오, 진짜 비주얼 짱이다. 박수함성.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다. 양파 요즘 맛있지?
응.
신.
이 윤기가.
함냐, 함냐.
냠냠.
응. 됐어, 됐어.
이 마지막.
바지 취향적이다. <laughs> 오, 야, 이거 봐, 점점 내려.
큰일 날 뻔했어.
나쁘지 않은데?
어.
응.
좀 밝은으로 해보자.
밝은도 괜찮네.
어. 어.
밝은, 밝은.
밝은이 나는데?
어. 이거.
넥스트 레벨. 오. 약간 움짤 느낌?
음.
되게 좋다. 귀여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흰여울마을 소품샵에서 산 거 언박싱 해볼게요. 자개 티코스터를 하나 샀어요. 짜잔!
예뻐.
너무 예쁘죠?
좋아요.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반지 같은 거 올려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으차!
<laughs>
금반지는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데? 뭔가 더 고급져 보여.
이렇게 해서 사봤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까 집에 오다가 빵집 들려서 산 빵 단면 보여드릴게요.
열심히 해준다.
그럼 안에 크림이랑 슈크림이랑 들어있다 해서 샀거든요.
요거트 크림.
요거트 크림.
거의 찍고.
이것도 맛있겠다.
그치.
아닌데 책상이. 짠. 귀여워. 너무 달랑달랑. 다음 거 탈까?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게 아니라 평소에는 그냥 친절하고 꼼꼼한 사람이었는데.
어제 개탄 반지야.
얼마였지? 6,000원.
아니야, 진짜 귀여워.
응.
<laughs>
<laughs>
와, 귀엽다.
짜잔. 나 점점.
정말 오랜만에 먹는 아이스크림이네요.
먹어봐.
Give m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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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that 아이스크림.
아, 어때? 맛있어? 파스텔 우유 유명하지 않아?
맛있어. 아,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죠?
아니, 아까 흔들어줬어.